사울로, 어제 축구 봤어요?
네.
오늘 대한민국이 축구 이겼는데 기분이 어때요? 에콰도르로?
아, 사실 우리는 뭐 기대하지는 않았는데요. 여기 이 단계까지 온 거는 예상하지는 않았어요. <laughs> 그래서 대한민국이랑 하게 됐을 때는 아, 이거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어요. 그렇게 <laughs> 생각하면서 솔직히 말하면 에콰도르 이 단계까지 네.
이기길 바랬잖아.
응원 안 했어 그래서?
아니, 에콰도르이 이 단계까지 왔던 게 좀 승리라고 생각해요. <laughs> 우리는 이런 레벨까지는 올 수 있는 팀이 아니에요. 원래는 에콰도르 사람들이 여기 서울에서 살고 있는 친구들도 그런 깜짝 놀랐어요. 우리가 골 할 수 있었던 기회가 적지는 않았어요. 진짜는 거의 십 분에도 오 분에도 그런 기회가 있었는데 계속 혼자서 한 명 가서 하려고 하고 결과가 안 나와요. 팀도 팀플레이는 아니고 그냥 개인 코드를 많이 하는 것 같아서 아
골 먹혔을 때 기분이 어땠어요?
그게 좋겠냐 그게?
골이 거의 삼십 분에 했잖아요. 그래서 그때는 아직도 갈 수 있다는 그런 느낌이었는데, 그리고 사실 삼십 분이라서 초반이라서 아직도 이길 수 있다는 그런 희망이 있었어요. 아직.
헛된 희망 아니에요?
아, 그런 느낌.
바로 공격이야.
그럴 수도 있어요. 예. <laughs> 지지 말고 그냥 일 대 일도 될 수도 있다는 그런 희망이 있었는데, 그리고 골 그거 후는 보호에 집중한 것 같아요. 우리 팀이. 뭐 팀원들이 골 전에 아, 아직도 희망이 있다는 그런 기분이 있는 것 같은데 골 후는 그냥 긴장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.
그럼 이제 결승전 누구 응원할 거예요?
한국 응원해야지.
일단 저는 지금 한국에 있으니까 한국을 응원해야죠. <laughs> 네, 그렇죠.
오, 다른 에콰도르인들도 똑같은 생각이에요?
네, 똑같은 생각인 것 같아요.
어, 그럼 에콰도르인 대변인?
한국도 이길 수 있다는 가능성이 있어요. 잘하는 거니까.
아니, 에콰도르 사람들은 그러면 어제 경기를 좀 아쉽게 생각하는 거야?
에콰도르 사람들은 이 단계까지 올 수 있었던 게는 벌써 승리라고 생각해요.
아, 벌써 음. 사 강, 사 강, 사 강. 음.
네네, 그런 느낌.
자, 그러면 한국 한국 그 우승을 위한 대한민국 응원 메시지 하나 남기고 끝냅시다.
네. 졌지만 진짜 잘하니까 응원을 하고 있습니다. 뭐 화이팅. 네.
저희 커피 쏴주신대요.
나 커피 수밖에 없네.
네.
사울로 고마워.
네.
져줘서.
<laughs> 네.